봐, 얘 봐. 벨소리 나니까 제일 먼저 가잖아.
아, 수미, 아, 아, 아,
야, 어머, 어머, 어머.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들어와, 들어와.
어, 어, 알았.
어머, 이거 초란 아니야.
어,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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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문 닫아야죠.
아니, 여름, 어, 닫어. 어, 얼른.
야, 야, 근데 저 오지 마.
이쁘다 해주면 돼.
에?
이쁘다 하면은 괜찮아.
이쁘다.
밤순아 이쁘다 안 오죠. 안 오주면 괜 안으로 들어가.
방, 방순아, 어, 무서워라. 어. 아니야, 이 개, 이 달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다 천 개예요.
어.
있잖아. 놀래지 마시라. 그만. 삼 일 됐나? 사 일째인가? 일곱 개. 기분 좋으면 얘네들 한 열, 한 두 서너 개 나거든.
어, 이게 좋은 계란이래더라.
그럼요.
아이고, 나 오랜만에 온다.
오빠?
얘네들 봐라.
아, 오빠, 이게 꽃값이 얼마나 비싼데, 요새.
어, 어, 어. 이것도 그냥 꽃 좋아하니까 꽃 좋아하는 뭐 다 꽃 좋아하지만은 어?
어머, 웬일이야. 오빠는 역시, 오빠 요새 꽃값이 금값이야.
그 돈 많이 썼어, 그 꽃값. 내가 지켜서가지고 그래도 봐야지.
어, 어.
어, 개인이 왔구나. 잠깐만 인사 반가운 사람.
아이고, 오빠.
어.
진짜 형답다.
세상에.
계인이는 병아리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 오랜만일세. 아이고, 잘 지내지?
예, 예.
그래도 가끔 방송에서 보니까 반갑더라고.
아이, 저도 형이에요. 아, 앉으세요.
아이고, 오빠.
꽃 이쁘지?
예?
어, 너무 이뻐.
오늘 이거 방송 쓰고 또 갖다 줘야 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웃어? 아니, 그래서 꽃 건들지 마.
아우, 나 정말, 아유, 아, 몇 시간 쓰기로 했어, 몇 시간.
건들지 마. 아니, 다섯 시간. 저녁 때만 갖다 달래.
아, 그럼, 아, 그러면 충분해.
갤러리아의 백화점에 그것도.
그러면 충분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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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 앉으세요.
아니, 반가운 우리 이계인이도 그냥 오랜만에 오네.
아유, 아유, 아유.
난 십 년, 십오 년 됐다.
오빠? 이 오빠는 옛날에 우리 애들 어렸을 때 일주일에 몇 번씩 왔어.
음. 아, 왔었지. 여기 오면은 항상 정이 넘쳐 흘러서, 여, 저, 수미 씨 때 보면은.
얘기 좀 해. 내가 얼른 밥 준비해야지. 한 시 다 돼간다.
계인 씨, 전원일기 때 먹었던 밥맛 좀 봐.
정말 맛있는 반찬.
김수미 씨는 뭐 다 맛있어.
저, 저,
간장게장. 예, 옛날에 뭐 전원일기 할 때 보면은 뭐 그냥 줄들을 쓰잖아.
예.
이- 이거는 일도 아니야. 나는 좋아갖고 사람들 오는 거지.
그거 알아? 좋으니까 그 전원일기 때마다 음식을 그렇게 많이 준비를 해가지고 오지.
응.
그냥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선생님.
아이고, 아주 훌륭하게 그냥.
예.
아이고, 준비하느라고 애썼네.
아니야. 난 새벽에 일어나니까 금방 했어.
음, 음. 음식하는 거를 좋아하니까, 어, 또,
음.
용건 선생님 그때 파김치 많이 이야기하셨는데 예전 그 맛인지 한번.
응, 여기 똑, 똑같지 뭐.
예.
보나마나 그 맛이죠. 질문 자체가 그건 안 해도 되는 질문을 해요.
죄송합니다.
또 더 초대 안 했어, 오늘? 우리 셋만 먹는 거야?
우리 셋이 고정이야.
이제 시작을.
어.
우리 셋이 고정이고, 그리고 이제 게스트.
아, 그래? 아.